네, 이번 시간에서는 3절을 공부하겠습니다. 3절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diffusion 혹은 이제 heat 열 전달 방정식인데 이 경우 이제 time dependence가 있는 그런 문제를 풀 거예요. 지난 시간에서 이제 정상 상태, 시간에 대한 의존성이 없는 경우에 풀었는데 이제 그런 솔루션으로 시간의 함수를 어떻게 접근하는가, 그리고 또 이것의 모양은 슈뢰딩거 equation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드릴 이제 이 테크닉으로 슈뢰딩거 방정식도 풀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연습 문제 중에 하나가 슈뢰딩거 방정식을 푸는 건데 이제 거기서 설명을 드리겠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이제 미분 방정식, 편미분 방정식은 어떤 스칼라 필드가 있고, 자, 그 스칼라 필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3차원 문제다 그러면 공간이 3차원이면 x, y, z라는 인덱스가 있고 또 이제 여기 시간이 또 있는 거죠. 제가 인덱스란 말 일부러 이제 강조하는데 뭐 그냥 변수라고 해도 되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풀어야 되는 건 U 값이에요, U 값. 그래서 이제 diffusion 방정식은 Laplacian과 시간에 대해서 1차 미분이 결합되어 있는 것. 이제 이게 diffusion 방정식이고, 알파라고 하는 거는 그냥 상수인데 그냥 내가 앞으로는 얘를 1로 놓고 하겠어요. 만약에 슈뢰딩거 방정식이다 그러면 이제 그 알파 자리에 그 허수 단위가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변수 분리예요. 얘를 해결하는 방법은 변수 분리여서 내가 이제 U, X, Y, Z, T 이것을 공간 좌표 X, Y, Z에만 의존하는 어떤 함수에다가 그 다음에 시간 좌표에만 의존하는 어떤 함수 두 개의 곱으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공간에 의존하는 파트하고 시간에 의존하는 파트의 해를 구한 다음에 그 가능한 모든 해의 조합들을 다 결합해서 이제 일반해를 찾는, 그게 이 general한 일반적인 그런 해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책과 notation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여기를 F라고 쓸게요. 공간에 의존하는 파트는 F. 그러면 이제 이 변수 분리 폼을 원래 미분 방정식에다 넣으면은, 그러면 얘는 이제 S에다가 F의 Laplacian, 그 다음에 F에다가 시간에 대한 S의 미분. 자, 이제 변수가 하나밖에, 시간밖에 없으니까 편미분이라고 써도 되고 그냥 전미분이라고 써도 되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좌변은 x, y, z의 함수고 우변은 시간의 함수니까 이 둘이 같아지려면은 이것이 상수가 돼야 되죠. constant가 돼야 되는데 이 constant 쓸 때 이제 직관력을 좀 더 도입을 해야 되는데 그 constant가 실수가 될지 허수가 될지 아니면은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를 미리 잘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 경우는 양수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쓸 거예요. 왜 양수가 되면 안 되냐면 자, 이 S에 대한 미분 방정식을 보면 S를 미분했더니 상수가 나왔다. 아이고, 그 전에 한 스텝을 제가 그냥 빼먹었네요. 자, 이래 놓고 이제 내가 양변을 내가 F와 S로 나눠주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가 F분의 1의 F의 Laplacian은 S분의 S 미분. 자, 오해 소지가 없으면 미분을 그냥 prime 기호로 쓴다고 말씀드렸고, 자, 이게 상수인데 이 상수가 양수가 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 S 이 미분 방정식은 이제 S에 대해서는 굉장히 간단해졌죠. 그래서 여기서 한 칸 더 쓰면 F는 요런 여전히 편미분 방정식이네요. 요걸 만족하고 그리고 시간 파트는 S의 prime은 마이너스 K 제곱 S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것의 솔루션은 이미 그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얘는 ST가 어떻게 된다? 그 누구에 비례한다? exponential 마이너스 K 제곱 T. 그래서 만약에 저기를 마이너스 K 제곱이 아니라 양수를 쓰면 시간에 대해서 발산하는 솔루션이 될 텐데 어떤 물리 문제를 풀 때 그런 발산하는 게 있을 솔루션이 될 이유가 전혀 없겠죠. 따라서 저희가 양수가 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K가 이제 0은 포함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K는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 시간 파트는 이미 풀었고, 그다음에 이제 이 공간 파트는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처음에 편미방정식의 여러 그 이름을 붙였는데 제가 요거 그냥 지나갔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얘기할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꼴을 이제 Helmholtz equation이라고 불러요.
자, 뭐 이름을 붙이는 이유는 이름을 알면 뭐 얘기하기가 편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 사람 이름을 모르면 그 사람을 이제 언급할 때마다 그 뭐 키는 몇 센티미터고 뭐 저 말이 복잡해지잖아요. 근데 이름을 알면 아무개는 그러면 아주 간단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Laplacian 더하기 어쩌고저쩌고가 0이 되는 미분 방정식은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헬름홀츠 방정식 그러면 뭐 너무나 간편하게 아무 오해 소지도 없이 의미가 잘 전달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기본적인 방법이고, 이 헬름홀츠 방정식을 풀고 그 다음에 시간을 풀어놨으니까 얘네들을 이제 linear superposition 하면 모든 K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general solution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역시 예를 통해서 이제 풀어봅시다. 자, 이 열전달 방정식을 이제 예제를 통해서 좀 더 공부를 해봅시다. 이제 책에서 이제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2차원이에요. 2차원. 여기 X축이 있고 이제 Y축이 있는데 여기 이제 벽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제 X가 L인 곳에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온도가 어떻게 분포하고 있냐면 시간이 0초일 때 여기 이제 X하고 Y하고 변수가 이제 세 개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특별히 초기 조건이 어떻게 주어지냐면, 자, 이 초기 조건이 L분의 T0 X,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온도가 이쪽 벽은 이제 0도, 0도가 이렇게 딱 있는 거고요. 온도가 이제 0도고 있는 거고, 오른쪽 벽은 현재 이제 온도가 T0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의 공간은 온도가 X에 비례해서 이렇게 쭉 온도가 균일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즉 오른쪽 벽에서 지금 난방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시간이 0대 T0로. 근데 이런데 온도가 시간이 0이 되는 그 순간 이러다가 시간이 이제 딱 켜지는 그 순간 요 X가 어떤 경계 조건을 사용하는 거냐면, 이게 X가 0, 그 다음에 X가 L일 때, 그러니까 난방을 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오른쪽 벽에 이제 냉기가 딱 생기는 거예요. 온도가 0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사실 이건 2차원이라고 했지만 초기 조건, 경계 조건 뭐 이런 게 전부 다 y에 대해서 대칭적이기 때문에 사실 1차원 문제라고 생각해도 되겠어요. 1차원 문제. y는 없는 거로 생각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를 x에 대해서 이거 이제 x축이고 이게 온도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여기 x가 L일 때 초기 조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갑자기 이 온도를 0도로 딱 맞췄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어떻게 변하겠는가? 이렇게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추측을 하면 아마도 이렇게 되겠죠. 추측을 하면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시간이 한참 후에는 전체가 다 온도가 0도가 되는 이제 그런 해가 되겠죠. 시간이 이제 흘러감에 따라서. 자, 요걸 한번 이제 계산해 보자 이거예요. 자, 그럼 제일 처음에 이제 변수 분리를 해봅시다. 자, y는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자, 공간 파트는 이제 오해의 여지가 없으니까 그냥 prime 기호로 쓰기로 하고 k제곱 f는 0. 그 다음에 시간 파트는 마이너스 k제곱 s. 이게 변수 분리고요. 그럼 이제 이거로부터 공간 파트 솔루션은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 sin kx cosine kx. 그다음에 뭐 이미 어떤 이제 비례 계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파트의 solution은 exponential minus k제곱 t다. 이게 이제 변수 분리로 우리가 찾아낸 부속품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얘네들을 결합을 하면 우리가 이제 일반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가능한 모든 k에 대해서 이제 ak sin kx, bk cosine kx, 그 다음에 exponential minus k제곱 t. 자, 이게 이제 general solution이고 실제 이제 solution은 a하고 b를 다 구해야 되는데 얘네들을 구하는 게 바로 이제 경계 조건 혹은 초기 조건이 되겠죠. 그렇죠? 우선 제일 처음에 자, 이쪽 boundary condition x가 0에서의 boundary, x가 0에서는 모든 순간의 온도가 0도여야 되죠. 그렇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x에다 0 대입했을 때 자동적으로 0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b가 다 날아가면 되겠죠. 1번 경계 조건에 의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2번 경계 조건. 2번 경계 조건은 뭐냐면 자, 요거 뭐라고 쓰냐. 뭐 x가 L에서 온도가 항상 0이 되더라. 그럼 이제 x에다 L 대입했을 때 항상 이게 자동적으로 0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2번 경계 조건은 sin KL이 0이 되라. 그럼 되는 거니까 K 허용되는 K 값이 L분의 파이의 정수배면 되겠구나. N은 1, 2, 땡땡땡. 그렇죠?
그럼 K는 구했고, 그러면 이제 A를 구해야 되는데 A를 구하는 건 뭐겠어요? A를 구하는 것이 바로 이 초기 조건이죠. 초기 조건. 자, 이제 그래서 3번에 의해서, 3번의 초기 조건에 의해서 3번의 초기 조건이 알려주는 바는 3번 초기 조건은 시간이 0초일 때 그때는 L분의 T0 X, 이게 이제 온도 분포인데 그것이 자, K에 대한 sum은 K가 어떤 값인지 이미 다 알았으니까 이제 N으로 바꿔 쓰고요. 여기 AN sin K, K가 L분의 N 파이 X. 자, 결국 여기 초기 조건에 주어진 요 온도의 모습, 온도 profile이라고 부르는데 온도의 모습, 온도 분포를 삼각함수로 전개하면 되는 거네요. 즉, sine series네. Sine series. 그죠? 그래서 이제 A를 구하고 싶으면 A는 사인 앞에 계수인데 이제 이런 거 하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제 orthogonality 그 개념을 딱 생각하면 돼요. 응? A를 찾아내려면 그 orthogonal 함수들을 곱해서 이제 양변을 다 곱해주면 다 날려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 n인데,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양변에 사인의 orthogonal 한 그 set을 고민을 해보면 뭐가 되냐면 여기가 사인 L분의 m 파이, n이 아니라 m 파이를 곱해서 얘를 다 적분을 해봐요. 0서부터 L까지. 이제 이걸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제 좌변은 뭐가 되냐면 L분의 T0 0서부터 L까지 x 곱하기 sin L분의 이게 되고요. 자, 우변은 자, sin은 서로 다른 이 앞에 그 인덱스가 있는 애들은 서로 orthogonal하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여기 무한히 이제 합해져 있는 n은 다 날아가고 이 n이 누구랑 같은 거? m이랑 같은 애만 살아남는 거죠. 그렇죠? m이 그러니까 n이 m이 되는 그때 이제 a m이 되는 거고요. 그럼 그때 우리가 누굴 적분해야 되냐면 sin 제곱을 적분하는 거죠. 그럼 sin 제곱 적분은 그게는 항상 그 적분 길이 나누기 2 하면 된다. 이제 여러분 옛날 Fourier series에서 아마 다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이제 A를 다 구했어요. A를 구한 거죠. 물론 요 적분해야 되는데 이 적분은 제가 여기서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적분 다 하실 수 있겠죠. 따라서 그럼 해는 뭐가 되냐면 해는 자, n은 자, m을 구했으니까 여기다 n에 대해서 위에서 구한 그 an에서 m을 이제 n으로 다 바꿔, 더미 변수니까 그냥 바꿔주면 되는 거고요. sin L분의 n 파이 x exponential 마이너스 그 k의 제곱이니까 L 제곱 n 제곱 파이 제곱 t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저기 제가 적분은 안 했지만 그냥 책에 있는 결과를 그냥 옮겨다 쓰면 이제 요 값은 뭐가 되냐면은 자, 파이 n 마이너스 1 n 빼기 1 두 배의 t0가 돼요. 그냥 적분 그냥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게 이제 수학적인 솔루션이고 항상 이제 이 물리적인 상황에 대한 수학 문제를 풀었을 때는 그 솔루션의 의미를 좀 잘 헤집어 보는 게 좀 중요한데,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면을 해보세요. 아, 나 이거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래. 여기 n이 뭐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다 더하는 건데, 나 한 5까지 한번 더 해볼까? 한 7까지 더 해볼까? 그럼 이제 솔루션이 나올 텐데, 아, 대략 이런 문제는 n을 얼마까지 더하면 답이 되는구나. 뭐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을 거고요. 저는 한번 이런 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자, 온도가 시간이 무한대가 되면 어떻게 될까? 시간이 무한대. 여러 가지 이제 극한의 상황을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시간이 무한대가 되면, 아, 여기 보시면, 이 exponential factor가 있으니까 지수함수는 항상 다 0으로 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온도가 다 0이 되는구나. 그럼 아까 처음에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는 전체 온도가 다 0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되는 걸 봤죠. 그럼 이제 진짜 무한대가 아니고 굉장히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 충분히 크면 어떻게 되냐면 전부 여기 무한히 많은 항을 더하고 있는데 걔네들이 전부 다 exponential 마이너스 n제곱 어쩌고저쩌고 t예요. 그럼 exponential 마이너스 어떤 굉장히 큰 수, 이건 거의 0이죠. 그쵸? 이게 크면 클수록 더 0이지. 그럼 이제 저렇게 무한히 많이 더해져 있는 것들 중에서 그나마 제일 늦게 0으로 되는 애는 뭐 누가 있는 거예요? 제일 늦게 0으로 되는 것은 다름 아닌 A1에 해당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 n제곱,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요 네모값이 커지는 거니까 제일 오래 살아남는 애가 바로 n이 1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죠? 얘는 A1 sin L분의 파이 x exponential 마이너스 L제곱 파이 제곱 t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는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내가 이미 다 이해를 한 거예요. 자, X가 있고 내가 이제 온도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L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인 함수죠. 사인 함수니까 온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온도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이 점점 흐르면 어떻게 된다? 진폭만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진폭이 이렇게 줄어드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난방 효과는 어디가 제일 크다? 가운데가 제일 난방 효과가 제일 오래 살아남는 거네요. 그럼 이제 이 난방 효과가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난방 효과가 거의 사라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자, 지수함수는 스위치 함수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죠. 자, 난방 효과가 사라지는 시간을 내가 t0라고 하는 그 시간은 얼마 정도 되냐면, 파이 제곱 L 제곱 이 정도가 되겠죠. 이 숫자가 어디서 나온다고? 자, 지수함수는 항상 스위치로 생각하도 되고 그 스위치가 켜지고 꺼지는 시간이 여기가 1이 되는 거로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요게 1이 되는 시간이 언제야? 파이 제곱분의 L 제곱. 그래서 이제 난방이 갑자기 꺼지면 그 난방이 그 좁은 방일수록 더 일찍 난방 효과가 사라지고 넓은 방은 난방 효과가 더 오래 살아남고, 방의 넓이가 2배 커지면 난방 효과는 4배 정도 더 오래 살아남는다. 이제 그런 걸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예제 1이고요. 책에 보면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이 나오는데 이건 좀 연습 문제 풀이하면서 이제 얘기할 거고, 아니, 그냥 연습 문제 바로 지금 풀이하면서 갑시다. 자, 경계 조건을 여태까지는 어떤 경계면에서 온도가 몇 도다 이렇게 이런 경계 조건을 사용했죠. 그런 경계 조건을 무슨 경계 조건이라고 부른다고 했냐면 이제 이런 경계, 이 디리클레 타입의 boundary condition이라고 했는데, insulated boundary condition, 이제 이거 좀 약간 이제 개념이 필요한데, 자, 이 열전달 방정식에서 열전달 방정식이 이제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이제 요게 뭘 의미한다라고 했죠? 저게 뭘 의미하냐면 그 지점으로 열 에너지가 얼마나 흡수되고 있는가, 그걸 의미한다라고 했고, 그러면 열 에너지가 흡수되고 있으니까 그만큼 온도가 변하는 거지. 열 에너지가 내 쪽으로 다가오고 있으면 나의 온도가 올라간다. 이게 음수면 온도가 내려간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에 boundary condition은, 앞에 boundary는 여기가 온도가 몇 도다 그러면 이쪽으로 열 에너지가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벽을 통해서. Insulated, 여기서 insulated라는 건 열 에너지가 그 벽을 뚫고 나갈 수 없다. 그런 의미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가 insulator야. 그러니까 insulator는 보통 이렇게 굵은 벽으로 선으로 치고요. 그럼 이제 열 에너지가 이쪽 방향으로 몰릴 수가 있어, 없어? 몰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열 에너지가 이쪽으로 몰리면 그럼 여기에 열 에너지가 계속 쌓이게 되겠죠. 그냥 무한히 쌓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겠지. 왜냐하면 이 바깥으로 못 나가니까요. 따라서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에서는 그 boundary로 열 에너지가 집중되거나 아니면은 방출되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벽을 여기하고 여기하고 온도 차이가 있으면 안 되겠죠. 온도 차이가 있으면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열이 흐르거나 흐르지 않거나. 따라서 이 벽의 수직한 방향으로 온도 차이가 있으면 안 되고, 이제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지난 시간에 했듯이 이제 이렇게 표현했죠. 경계면에서 온도의 derivative가 0이 된다. 이제 이게 바로 insulated boundary를 문제를 푸는 게 되고, 자, 이런 boundary condition을 우리가 노이만 boundary condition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책에서는 이제 연습 문제 3-7에서 요 노이만 boundary condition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연습 문제 3-7은 지금 좀 전에 풀었던 연습 문제랑 이제 비슷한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자, 이제 이 문제는 자, 역시 이제 공간적으로 1차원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 0이고 여기가 L인데 처음에 온도 X 초기 조건이 어떻게 주어졌냐면 초기 조건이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아까도 이랬었죠? 아까도 여기 이쪽 벽은 0이고 저쪽 벽은 이제 100도. 그냥 숫자 100으로 쓰지 않고 T0라고 쓸게요. 근데 단 차이점은 뭐냐면 boundary condition이 양쪽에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을 쓰는 거예요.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을 쓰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이랬을 때 과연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되겠는가? 자, 이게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을 썼으니까 그 지점에서 온도가 몇 도다 이런 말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죠? 이걸 이미 썼으니까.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 아까 문제를 잘 풀이법을 이제 곰곰이 되짚어 보시면은 변수 분리할 때까지는 boundary condition이 어떻게 되고 아무 상관없었어요. 이 변수 분리한 이후에 그 다음에 boundary condition에 따라서 A가 어떻게 되고 뭐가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거 할 때나 이제 필요한 거지. 그 변수 분리할 때는 boundary condition이니 초기 조건이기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그 앞서 풀었던 그 변수 분리를 우리가 반복할 필요가 없고 그걸 그대로 이제 갖다 쓰면 돼요. 그다음 이제 K sum 아까 했던 대로 AK sin kx 더하기 BK cosine kx 여기 exponential minus k 제곱 t. 그래서 A하고 K를 이제 구하는 문제인데, 자, 이제 boundary condition은 뭐냐면 boundary condition은 자, 첫 번째 boundary condition으로 x가 0인 곳에서의 x의 derivative가 0, 그 다음에 x가 L에서 derivative도 0. 그 다음에 세 번째 boundary, 이건 boundary condition이 아니라 초기 조건, 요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A를 구하고 B를 구하고 K를 구할 거예요. 자, 한번 X에 대해서 미분해 봅시다. 좀 쓰지 않고 말로 할게요. 자, 얘가 뭐가 되냐면 이제 코사인이 되고 여기가 사인이 되죠. 그렇죠? 그럼 이제 x가 0인 곳에서 모든 게 다 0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얘가 0이 돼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여기는 사인이 돼서 자동으로 0이 되는데 여기는 코사인이니까 0이 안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날려주려면 AK가 자동으로 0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AK는 0이 돼야 돼. 그렇죠? 1번 boundary condition에 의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boundary condition. 두 번째 boundary condition은 이제 x로 미분했으니까 여기가 코사인이 이제 사인이 됐죠. k 곱하기 사인이 됐어요. K 곱하기 사인. 그럼 거기다가 x에다가 l을 대입하면 0이 돼야 되는데 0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K 곱하기 L, 그게 0이 되면 되는 거죠. 그것의 사인 값이. 따라서 여기서 두 번째 boundary condition에 의해서 k가 역시 이제 L분의 n 파이가 되면 되겠구나. sin KL이 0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n은 아까의 경우는 n이 1, 2, 3, 4만 포함됐는데 여기서 0이 돼도 상관없어요. 왜 0이 왜 포함될까요? 아까는 사인 앞에 들어가는 계수기 때문에 n이 0이면 전체 솔루션이 다 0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건 코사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n이 들어가도 여기에 k 자리에 0이 돼도 아무 문제가 없죠. 그쵸? N이 0도 포함이 돼요. 그럼 이제 세 번째 boundary condition을 쓰면 칸이 좀 부족한데 그냥 여기다 어디로 씁시다. 여기다 쓰면 t0 나누기 L x, 그쵸? 저 3번 함수를 쓴 거죠. 직선 함수를. 그게 뭐가 되면 되는 거야? N bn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요 b를 구하는 거죠. 그럼 이제 아까 다른 점은 아까는 이제 요 함수를 사인으로 전개한 거고 지금은 요 함수를 코사인으로 전개한 거니까 자, 양변을 코사인으로 곱해서 b를 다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이건 제가 이제 안 풀어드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